오늘은 열왕기하 23장을 같이 통독합니다 열왕기하 23장의 내용은 유다가 하나님을 배역한 탓에 멸망당할 것을 안 요시야는 종교 개혁을 단행하고 모든 우상을 제거합니다. 요시야는 종교 개혁을 단행하고 모든 우상을 제거하면서 이제 또한 유월절을 다시 지키게 되는 겁니다. 한편 요시야는 내구방파로 느거와의 전쟁에서 전사하게 됩니다. 그러면. 열한기야2 3장을 같이 통독합니다. 왕이 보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자기에게로 모으고 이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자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다 왕과 함께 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고. 왕이 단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윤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함에 백성이 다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왕이 대체대장 실기야와 모든. 부 제사장들과 문을 지킨 자들에게 명령하여 바알과 세라와 하늘의 1월 성신을 위하여 만든 모든 그릇들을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다가 예루살렘 밭과 기두론 밭에서 불사르고 그것들의 죄를 베델로 가져가게 하고 옛적에 유다 왕들이 세워서 유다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 주위의 산당들에서 분양하며 우상을 섬기게 한 제사장들을 폐하며. 또 바알과 해와 달과 별대와 하늘의 모든 별에게 분양하는 자들을 피하고 또 여호와의 성전에서 아세라 상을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시내로 가져다 거기에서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어 그 가루를 평민의 묘지에 뿌리고 또 여호와의 성전 가운데 남창에 집을 헐었으니 그곳은 여인이 아세라를 위하여 휘장을 짜는 처소였더라. 또 유다 각성읍에서 모든 제사장을 불러오고 또 제사장에 분양하던 산당을 개발해서부터 부엘세바까지 더럽게 하고 또 성문에 산당들을 헐어버렸으니 이 산당들은 그성읍의 지도자 여우수아의 대문 어기 곧 성문 왼쪽에 있었더라. 산당들이 제사장들은 예루살렘 여호와의 재단에 올라가지 못하고 다만 그의 형제 중에서 무교병을 먹을 뿐이었더라. 왕이 또 흰놈의 아들 골짜기에 도배을 더럽게 하여 어떤 사람도 몰록에게 드리기 위하여 자기의 자녀를 불로 지나가지 못하게 하고 또 유다 여러 왕이 태양을 위하여 드린 말들을 자여버렸으니 이 말들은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가는 곳에 근처 넷시 나단멜레게 집 곁에 있던 것이며 또 태양 수레를 불사르고 유다 여러 왕이 아시타락 지붕에 세운 재단들과 문화세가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세운 재단들을 왕이 다 헐고 거기서 빠내려서 그것들의 가루를 기드른 시내에 쏟아버리고, 또 예루살렘한 멸망이산 오른쪽에 세운 산당들을 왕이 더럽게 하였으니, 이는 옛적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시돈 사람의 가증한 아스다롯과 모압사람의 가증한 금모스와 암몬자손의 가증한 밀곰을 위하여 세웠던 것이며. 왕이 또 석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짓고 사람의 해골로 그것에 채웠더라. 또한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느바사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제단과 산당을 왕이 헐고 또그 산당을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며 또 아세라 목상을 불살랐더라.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산에 있는 무덤들을 보고 보내어 그 무덤에서 해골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분살라 그 제단을 더럽게 아니라 이 일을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였더니 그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되었더라 요시야가 이르되 내게 보이는 저것은 무슨 비석이냐 하니 성읍 사람들이 그에게 말하되 왕께서 베다리 제단에 대하여 행하신 이 일을 전하러 유다에서 왔던 하나님의 사람의 묘실이니다 이 하니라. 이르되 그대로 두고 그의 뼈를 옮기지 말라 하며 무리가 그의 뼈와 사마리아에서 온 선지자의 뼈는 그대로 두었더라. 전에 이스라엘 여러 왕이 사마리아 각 성읍에 지어서 여호와를 경로하게 한 산당을 요시아가 다 제거하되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대로 행하고 또 거기 있는 산당의 제장들을 다 제단 위에서 죽이고 사람의 해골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왕이 무백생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 유다 여러 왕의 시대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니 요시아 왕 18제 째해 예루살렘에서 여호와 앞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요시아가 또 유다 땅과 예루살렘에 보이는 신접한 자와 점쟁이와 드라빔과 우상과 모든 가증한 것을 다 제거하였으니, 이는 대제사장 힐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한 책에 기록된 율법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요시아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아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문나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그 모든 경노 때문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을 물리친 것 같이 유다도 내 앞에서 물리치며 내가 택한 이성 예루살렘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한이 성전을 버리리라 하셨더라. 요시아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시아 당시에 애굽의 왕 바로 느고가 아스르 왕을 치고자여 유브라데 강으로 올라가므로 요시아 왕이 맞선 하갔더니 애굽 왕이 요시아를 무기두에서 만났을 때에 죽인지라 신복들이 그의 시체를 병거에 싣고 무기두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그의 무덤에 장사하니 백성들이 요시아의 아들 요아스를 데려다가 그에게 기름을 붓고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았더라. 요호아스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2 3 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다리라. 립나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요호아스가 그의 조상들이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니, 바로 누거가 그를 하마 땅 립나에 가두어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지 못하게 하고 또그 나라로 은백 델란트와 금한달란트를 벌금으로 내게하고. 바로 누구가 요시아의 아들 엘리아 김을 그의 아버지 요시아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여호와 김이라 하고 여 요와스는 애굽으로 잡아갔더니 그가 거기서 죽으니라. 호와 김이 은과 금을 바로에게 주니라. 그가 바로 누구의 명령대로 그에게 그 돈을 주기 위하여 나라에 부과되 백성들 각 사람의 힘대로 액수를 정하고 은금을 징수하였더라. 여호와 김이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수비다라, 루마부다야의 딸이더라. 여호와 김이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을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오늘 우리가 열왕기야 23장을 같이 통독했습니다. 열왕기야 23장을 통해서 우리가 같이 오늘 묵상을 나눠야 될건 뭐겠습니까? 왕이 발견한 율법책을 낭독한 후 백성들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 계명과 법들의 윤례를 지키자고 언약합니다 여러분은 오늘날 하나님과 어떤 약속을 하였습니까? 여러분도 이 같은 언약을 하고 있는지요? 요시아의 종교계획은 단호하고 엄격했습니다 이러한 계획은 단호하고 엄격했기 때문에 이러한 기간 성전에서부터 시작하여 전국적으로 일제히 실시되었습니다. 이에 현재 여러분들이 개혁하고 고쳐야 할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에는 과연 어떤 것이 있습니까? 요시아 같이 마음을 다하여 요 하나님을 섬기는 왕은 그 이전에도 비에도 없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섬기는데 마음이 한결같이 충실하고 있는지요? 정직한 유시아도 백성들의 끊임없는 악행으로 인해서 요와의 진노를 막지를 못했다는 겁니다. 이런 무섭고 공의로운 하나님 곁에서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는 예수님, 여러분은 진정 감사하고 있는지 한번 우리 오늘 묵상해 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